안녕하세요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구매한 애플펜슬 펜촉을 같이 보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. 요새 이런 식으로 펜촉이 닳지 않게 이렇게 쇳덩이 같은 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스타일이 한국에서 좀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존에서도 요게 몇 개 올라오긴 했었는데 그동안은 리뷰가 너무 안 좋아서 구매를 못했다가 조금 리뷰가 괜찮은 게 떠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. <laughs> 케이스도 없이 이런 식으로 딸랑 왔어요. 이렇게 4개에 캐나다 달러로 18불 정도 그 가격에 구매를 했고 하얀색으로 써볼게요. 제가 사실 미리 써보긴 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 거니까 이 애플펜슬 펜촉 교체하실 때는 그냥 돌려가지고 하면 되죠. 제가 이거를 교체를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되게 많이 닳았거든요. 또 제가 매트 필름을 쓰다 보니까 이 마모되는 속도가 엄청 빠른 편이에요. 그래서 이 펜촉을 구매하는 것도 사실 돈이 만만치가 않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스타일이 조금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요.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진짜 연필 같은 느낌으로 생겼어요. 여기다가 한번 그냥 평소에 글씨 쓰듯이 문구를 하나 써볼게요. 이게 직접 써보면 필기할 때 쫙 밀착이 돼서 엄청 부들부들한 느낌이고, 저희 볼펜 종이에 쓸 때 작은 구슬이 이렇게 굴러가면서 잉크가 나오는 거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매트 필름에서도 얘가 좀 미끄러지는 느낌? 종이 필름을 붙이지 않고 쓰는 거랑 비슷해요. 요거를 다시 빼고 원래 걸로 다시 한번 껴볼게요. 여기 보시면 인식하는 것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같은 두께, 같은 볼펜으로 썼는데 보시면 이런 부분, 이런데 약간 각이 져 있죠? 얘는 둥글게 쫙 됐는데 요거는 좀 각이 져 있고, 제가 이 종이 필름을 붙이지 않고 굿노트를 쓸 때 이런 식으로 약간 볼펜 똥이 뭉치듯이 생기는 요런 거? 이런 게 확실히 차이가 나죠? 얘네들도 보면.
여기에 있는 알파벳 E자랑 S 이런 것도 다르죠. 이게 미끄러지는 게 좀 심해가지고 이렇게 확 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이 부분도 다르고 알파벳 E가 조금 차이가 큰 것 같아요. 이런 식의 커브가 들어가는 글씨를 쓸 때 미끄러지는 게 좀 많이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되게 가볍게 써지는 느낌이에요. 근데 그 가벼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되고, 이런 펜촉을 샀을 때 제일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과연 그 애플 펜슬의 필압 기능을 제대로 쓸 수 있느냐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프로크리에이트를 열어서 보시면 미술 쪽에 볼까요? 페인팅? 스케치 쪽으로 볼게요. 일단 필압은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게 당연히 이 body는 원래 오리지널 애플 펜슬이니까 가능한 거고, 이번에 이 기울기를 했을 때 잘 적용이 되는지, 그리고 기울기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제대로 작동은 하죠. 그래서 이 기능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이렇게 좀 긴 것보다는 짧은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약간 그 거리감이 좀 느껴져서 이렇게 표면에 닿는 게 여기 공간이 뜰 거 아니에요, 이 부분이. 그래서 좀 더 짧은 스타일이 더 그 손 느낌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히 작동은 잘 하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요즘 한국에서 많이들 쓰고 계신다는 이런 스타일의 애플펜슬 펜촉을 보여드렸고요. 영상 끝나기 전에 까만색도 살짝 보여드릴게요. 까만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쵸? 이게 하얀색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때타 보이는 느낌인데 까만색은 이제 아예 까만색이니까 더 이쁘죠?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